가톨릭 교리서 아흔세 번째 천팔백육십사 항. 사람들이 어떠한 죄를 짓든 신성을 모독하는 어떠한 말을 하든 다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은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하느님의 자비에는 한계가 없다. 그러나 뉘우침으로 하느님의 자비를 받아들이기를 일부러 거부하는 사람은 자기 죄의 용서와 성령께서 베푸시는 구원을 물리치는 것이다. 이러한 완고함은 죽을 때까지 회개하지 않게 하고 영원한 파멸로 이끌어갈 수 있다. 오. 죄의 증식. 천팔백육십오 항. 죄는 죄로 이끌며 같은 행위를 되풀이함으로써 악습을 낳는다. 그 결과 타락한 경향들이 생겨나 양심을 흐리게 하고 선과 악에 대한 구체적인 판단을 그르치게 한다. 이처럼 죄는 번식하고 더 강력해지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도의심을 뿌리채 소멸시키지는 못한다. 천팔백육십육 항. 악습들은 그와 반대되는 덕에 따라 분류할 수 있고 또 죄종과 연관시킬 수 있다. 죄종은 요한 카시아누스 성인과 대그레고리오 성인의 뒤를 이어 그리스도인들의 경험으로 식별되었다. 이 악습들을 죄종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것들이 다른 죄들과 악습들을 낳기 때문이다. 죄종은 교만, 인색, 질투, 분노, 음욕, 탐욕, 나태이다.
천팔백육십칠 항 전통적 교리교육은 하늘을 향해 울부짖는 죄들이 있다는 것을 환기시킨다. 아벨의 피, 소돔 사람들의 죄, 이집트에서 억압받는 백성의 아우성, 이방인과 과부와 고아들의 호소, 분파리꾼에 대한 부당한 행위들이 하늘을 향해 울부짖고 있다. 천팔백육십팔 항 죄는 개인적 행위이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죄에 협력하면 거기에 대해서도 책임이 있다. 그 죄에 직접 고의적으로 관여함으로써 그 죄를 명령하거나 권하거나 칭찬하거나 승인함으로써 그것을 알릴 의무가 있을 때 알리지 않거나 막을 의무가 있을 때 막지 않음으로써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보호함으로써. 천팔백육십구 항 이처럼 죄는 사람들을 서로 공범이 되게 하고 그들 사이에 탐욕과 폭력과 불의가 만연하게 한다. 죄는 하느님의 선하심에 반대되는 사회적 상황과 제도를 유발한다. 죄의 구조들은 개인들이 지은 죄의 표현이며 결과이다. 이 구조들이 다시 그 구조의 희생자들을 같은 악을 저지르도록, 저지르도록 끌어들인다. 유기적인 의미에서 이 구조들은 사회적 죄를 구성한다.
간추림. 천팔백칠십 항. 하느님께서 모든 사람을 불순종 안에 가두신 것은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려는 것입니다. 천팔백칠십일 항. 죄는 영원법에 어긋나는 말이나 행위나 욕망이다. 죄는 하느님에 대한 모욕이다. 죄는 그리스도의 순종과 반대되는 불순종 안에서 하느님과 맞선다. 천팔백칠십이 항. 죄는 이성을 거스르는 행위이다. 죄는 인간의 본성을 훼손하고 인간의 연대성을 해친다. 천팔백칠십삼 항. 모든 죄의 뿌리는 인간의 마음속에 있다. 죄의 종류와 경중은 주로 그 대상에 따라 헤아린다. 천팔백칠십사 항. 일부러 곧 그것을 알고 그것을 원해서 하느님의 법과 인간의 최종 목적에 어긋나는 중대한 일을 선택하는 것은 죽을 죄, 대죄를 짓는 것이다. 죽을 죄는 우리 안에서 사랑을 파괴하여 영원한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한다. 뉘우침이 없다면 죽을 죄는 영원한 죽음을 가져온다. 천팔백칠십오 항. 용서받을 죄, 소죄는 윤리적 무질서이지만 우리 안에서 사랑을 소멸하지는 못한다. 따라서 그 무질서는 사랑으로서 회복될 수 있다.
천팔백칠십육 항 소죄라고 할지라도 죄를 되풀이하는 것은 악습을 낳는데 그 중에서 죄종들을 판별해 낼 수 있다. 제이 장 인류 공동체. 천팔백칠십칠 항 인류의 사명은 하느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성부의 외아들의 모습으로 변하는 것이다. 이 사명은 각자가 하느님의 행복으로 들어오라는 요구를 받고 있으므로 개인적 형태를 취하면서도 인류 공동체 전체에 관련되기도 한다. 제일 절 인간과 사회. 일. 인간 소명의 공동체적 특징. 천팔백칠십팔 항 모든 사람은 동일한 목적, 곧 하느님을 향하도록 부름을 받았다. 신적 위격의 결합과 진리와 사랑 안에 있는 하느님 자녀들의 결합에는 유사성이 있다. 이웃에 대한 사랑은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분리할 수 없다. 천팔백칠십구 항 인간에게는 사회생활이 필요하다. 사회생활은 인간에게 덧붙여진 우연한 그 무엇이 아니라 인간 본성의 요구이다. 다른 사람들과의 거래, 상호 의무, 형제적 대화 등으로 인간은 되도록 자신의 모든 재능을 키우고 자기 소명에 응답할 수 있다.
천팔백팔십 항. 사회는 인간 개개인을 초월하는 일치의 원리에 따라 유기적으로 연결된 사람들의 총체이다. 가시적이며 동시에 정신적 집합체인 사회는 시간 안에 존속한다. 사회는 과거를 이어받아 미래를 준비한다. 인간은 사회를 통해서 상속자가 되고 재능들을 받게 되는데, 그 재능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풍요롭게 하며 인간은 그 재능을 발휘하여 적절한 성과를 거두어야 한다. 개인은 마땅히 자신의 속한 공동체에 헌신해야 하고 공공의 선익을 책임지고 있는 권위를 존중해야 한다. 천팔백팔십일 항. 각 공동체는 그 목적에 따라 정의되며 그 고유한 규칙을 따른다. 그러나 모든 사회제도의 근본도 주체도 목적도 인간이며 또 인간이어야 한다. 천팔백팔십이 항. 가정이나 국가와 같은 어떤 사회들은 인간의 본성에 더 직접적으로 부합한다. 이러한 공동체들은 인간에게 필수적인 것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사회생활에 참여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한 국가 안에서나 또는 세계적인 차원에서 경제, 사회, 문화, 오락, 체육, 직업, 정치 등의 목적으로 세워지는 자발적 협의체와 기구들을 장려해야 한다. 이 같은 사회화는 또한 개인의 능력을 초월하는 목표를 달성하고자 서로 연합하는 사람들을 격려하는 자연적인 경향이기도 하다.
이 사회화는 인간의 장점들을 발전시키고 특히 그 자발성과 책임감을 발달시킨다. 사회화는 인권을 지키도록 도와준다. 천팔백팔십삼 항 사회화에는 위험도 따른다. 국가의 강제 개입은 개인의 자유와 자발성을 위협할 수 있다. 교회의 가르침은 보조성이라는 원리를 고안해냈다. 이 원리에 따르면 상위층의 사회는 하위층 사회의 내적 사안에 간섭하여 그 고유의 임무를 제거하면 안 되고 오히려 반대로 필요한 경우에는 공동선을 목표로 그 행동이 하위층 사회의 행동과 조화되도록 지원하고 도와주어야 한다.